여러분 안녕하세요. 이번 뉴스는 장민호가 한 방송에 출연해 라이프 스타일을 공개했다. 그는 지난 몇 년 동안 정말로 이것을 하지 않았다. 정말 대단하다. 저게 뭐예요? 입니다. 장민호는 한 케이비에스의 라디오에 게스트로 출연했던 적이 있습니다. 이 방송에서 장민호가 공개적으로 음주와 흡연은 안 한다고 말하며 자신의 라이프 스타일을 공개했던 적이 있었습니다. 이날 라디오에서 장민호는 자신에 대해 생긴 건 좀 나돌아다니게 생겼는데 사실 집에 있는 걸 좋아한다 하고 말했습니다. 그러면서 음주와 흡연은 안 하고 음악이 시끄럽게 울리는 곳도 싫어해 클럽 역시 가지 않는다고 말했습니다. 장민호의 라이프 스타일은 오래전부터 헬스와 수영을 오래 한 만큼 건강관리에 철저합니다. 그리고 지금까지 그는 아직 술이나 담배를 하지 않고 아주 규칙적으로 운동을 하고 있습니다. 팬들은 장민호가 오랫동안 그 습관을 유지하고 건강을 잘 돌볼 수 있기를 바랍니다. 장민호와 미스터트롯 멤버들 모두 건강관리 철저히 해서 더 오래 쭉쭉 모든 트롯 팬분들께 기쁨과 행복을 주었으면 좋겠습니다. 한편 팔 일 오후 방송된 엠비씨 예능 프로그램 안 싸우면 다행이야에서는 트로트 삼형제 장민호, 영탁, 이찬원이 섬을 찾아 자급자족 생활을 시작했습니다. 이들은 식재료를 구하기 위해 갯벌에 나갔고 굴 등을 직접 캤다. 장민호는 굴을 활용해 김치굴전을 만들기 시작했습니다. 이를 지켜보던 영탁은 어, 라며 깜짝 놀라 궁금증을 유발했습니다. 어느새 물이 들어온 것, 요리를 하고 있던 장민호는 어디까지 들어오는 건데? 우리 죽는 거 아니야. 라면서 농을 던졌습니다. 이에 영탁은 밥 안 됐어도 빨리 먹자라며 배고픔을 참지 못하고 솥밥을 확인했습니다. 하지만 생살이었습니다. 그는 아 생살인데 맛있어라고 해 웃음과 안타까움을 동시에 자아냈다. 영상을 지켜보던 붐, 신지는 짠하다 짠해라며 안타까워했습니다. 장민호는 짠내나는 동생부터 챙겨줬습니다. 전에서 제일 맛있는 부분 영탁 줘야지라고 해 훈훈함을 선사했습니다. 바삭하게 부친 전을 맛본 영탁은 감격했습니다. 그는 그 자리에 누워 웃음을 줬습니다. 이천이십사 년 먹은 전 중에 제일 맛있어 라는 말이 웃음을 더했습니다. 영상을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. 다음 영상으로 뵙겠습니다.